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예. 그 주말에 부정선거 감시단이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하시는지 제가 그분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지금 어떻게 될지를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행히 그 부정선거 감시단 따라다니는 두 분 있죠. 우리 민경욱 의원하고 박지원 변호사가 초치로 내용으로 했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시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법무부하고 그 다음에 미국 정보국에 그 최종 보고서를 제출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접수가 됐으니까 진행하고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지금 우리들 부정선거에 가장 중요한 게 한국 시간으로 내일 새벽 세 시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내일 오늘 이제 오후, 오후 두 시인데 요번에는 이제 지난번하고 똑같이 하는데 요번에는 그 여섯 전부 다 똑같은 멤버가 미 국회의원들, 쉽게 말하면 미 의회 국회의원들, 의원들하고 보좌관한테 요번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직접 발표하고 큐 앤 에이 하는 식으로 해서 지난번에는 그냥 퍼블릭으로 전 세계에다 얘기했다 그러면 요번에는 딱 그 미국의 상원, 하원 의원 모아놓고 부정선거 얘기하니까 우리로 보면 가장 중요한 시간이 내일 아침 새벽 세 시입니다. 그렇죠? 예. 새벽 세 시 중에 아, 가장 이제 이거는 이제 지금부터는 한국과 미국의 국제법, 법에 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 지금 아까 언급한 우리 탄 대사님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탄 대사님을 잠깐 소개하면 일단 굉장히 젊어요. 칠십사 년생. 그렇죠? 예, 탄 대사는 칠십사 년생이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 법학 박사학위 받고 지금 이제 교수를 하고 있고 당연히 또 변호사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 탄 대사가 한 육, 칠 년 전에 미국의 아까 국제형법 대사로 임명할 때 미국의 상원에 인준을 받은 분이에요. 그렇죠? 군대로 말하면 <laughs> 별 넷만 가서 인준을 받는데 거기에 이 통과된 분이 지금 탄 대사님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 제일 많이 안다 봐야 되겠지. 그렇죠? 그래서 탄 대사님한테 엄청 기대를 하고 있는데 오늘 탄 대, 아니, 그러니까 내일 아침 새벽이지. 우리 한국 시간으로 탄 대사님이 일 번으로 그 국회의원들한테 요번에 부정선거에 대해 말한 게 일 번이 뭐냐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작년 사월에 바뀐 한미, 한미상호 방위조약을 얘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바꿀 때 미국과 같이 협조했으니까 한미상호 방위조약에 사이버, 쉽게 말하면 컴퓨터 아이티로 대한민국이 공격을 받으면 미국이 자동 개입한다는 그게 하나에 들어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부정선거 감시단은 유월 삼일 날 대통령 선거 때 중국이 사이버전으로 공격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있는데 미국의 헌법에 따르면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의해서 한국이 중국으로부터 우리 전쟁하는 것도 침략을 받았기 때문에 미군이 무조건 가야 된다. 그거를 우리 탄 대사가 미국 국회, 미국의 상원, 하원 의원들에게 가장 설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원들이 뭐라고? 한국이 중국으로부터 사이버로 공격을 받았다고? 그럼 미군이 간다! 하면 끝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거를 우리 내일 아침에 탄 대사님이 미국의 의원한테 법학 박사고 변호사고 전 세계 제한 국제법 우리 탄 대사님이 직접 의원들한테 설명하니까 우리가 그분한테 힘을 실어줘야 되겠지, 그렇죠? 예, 탄 대사님 화이팅! 탄 대사님 화이팅! 탄 대사님 화이팅! 예, 그래서 탄 대사님은 다시 얘기하지만 작년 사월 달에 한미 상호방위조약에 사이버전, 그 다음에 먼 훗날 우주, 우리나라가 우주로부터 중국으로부터 공격을 받으면 또다시 자동으로 미국이 개입한다는 한미상호방위조약에 따라서 쉽게 말하면 이승만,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작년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사이버전과 우주전을 넣은 게 바로 한미상호방위조약입니다. 이게 내일 아침에 그 탄 대사님이 국회, 미국의 상원, 하원 의원을 설명하는데 이게 만약에, 만약에 의원들이 맞다 그러면 그냥 미군이 와가지고 제가 말하는 노태악이고 뭐고 다 잡아가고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렇죠? 예, 육이오 전쟁하고 똑같은 겁니다. 북해 중공군이 쳐들어, 중공군, 씨씨피 중국 공산당이 쳐들어왔기 때문에 미국이 육이오처럼 저희들을 도와주러 오는 겁니다. 예, 이게 지금 가장 크리티컬한 겁니다. 아마 노태악은 아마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 상한 의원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아시나 모르겠는데 불, 저 볼리비아 나라에서 우리나라와 똑같이 부정선거 감시단이 가가지고 거기도 이제 이렇게 했는데 부정선거 감시단이 부, 부정선거를 확인하고 미 상원 하원에서 선거 발표를 했는데 미국의 상원 상하원 의원이 부정선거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그 우리나라보다 못 살기 때문에 막 화염병 던지고 난리가 났는데 미 상원 하원에서 부정선거라고 인정하는 날 그 대통령이 스스로 나 대통령 사임하고 멕시코로 그나마 도망갔던 게 바로 이 볼리비아 사건인데 지금 대한민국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 상원 하원 의원이 얼마만큼 이 부정선거를 탄 대사와 여기 왔던 분들하고 설명했을 때 이 이제 얼마나 빨리 결정할지 모르지만 미 상원 하원이 부정선거가 확실하다고 하는 순간 이재명이는 앞으로 비행기 못합니다. 어마어마한 사건이 내일 아침 새벽 세 시 한국 시간 들으시는데 여러분들 모두 기도해야 되겠지, 그렇죠? 예, 엄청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상원 하원에 이제 또 가지가 또 두 가지가 더 있는데 하나가 바로 지금 현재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오 년 전에 줬던 것도 해야 되고 또 우리나라 지금 가짜 대통령만 두 가지를 동시에 지금 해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돈이 걸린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탄 대사님이 또 미국 의원에다가 또 하는 게 부정선거와는 관계없이 가짜 대통령 팔백만 불 북한에 송금한 돈 있지요, 그죠? 그거를 내일 탄 대사님이 미 상원 하원 의원에다가 유엔 제재 미국 제재 걸렸으니까 잡아오라고 내일 저 연설합니다. 탄 대사님 직접 합니다. 팔백만 불 이거는 선거는 관계없지만 이거 국제법 유엔 제재 미국 제재 걸렸지, 그렇죠? 그거를 하라고 지금 그 탄 대사님이 엄청 중요한 일합니다. 그 돈에 관한 얘기를 또 하나 하고 그 다음 또 하나가 한국 선거도 걸려있고 미국 선거도 걸려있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미국이 국민들이 낸 세금이 유에스에이드라는 조직이 큰 조직이 있는데 유에스에이드가 우리나라 지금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인천 송도에 있는 에이웹이라고 있는 글로벌 선거 단체가 있습니다. 그 단체에 미국 국민 세금이 무려 십 년 동안 줬어. 십 년 동안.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국민, 미국 돈이 십 년 동안 우리나라 인천 송도에 줬는데 이런 돈이 들어와서 전 세계에다가 부정선거 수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나라 돈 줬으니까 당연히 조사를 와야 되겠지, 그렇죠? 예, 그거를 또 탄대사하고 특히 이제 에이웹은 사이버 보안 전문가인 미국의 육군 대령 출신인 존 미리라는 사람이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다시 또 해가지고 이 돈에 관한 거니까 의원들이 돈 오케이 찾아 가 하게 되면 선관위에 와가지고 서버를 봐야 되겠지, 그렇죠? 예, 얼마나, 왜냐면 미국 돈이 들어갔어. 미국 국민 세금이 들어가가지고 전 세계 부정선거에 썼으니까 당연히 이거는 뭐 조사로 와야 되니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지금 내일 아침 우리 한국 시간으로 새벽 세 시에 탄 대사님하고 여기 왔던 네 분, 그 다음에 이제 유명한 이제 변호사 등등 해서 미 의원을 설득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미국의 상원, 하원, 국회의원을 설득해서 만약 설득만 잘 되면 노태악이는 상상도 못할 일이 조만간에 바로 한국에 지금 한국에서 발생한다 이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비행기 타고 오게 되면 막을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육이오 때 올 때 그냥 들어오지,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오게 되니까 아마 상상도 못할 일이 이루어질 거고, 이제 또 하나 말씀드리면 여기 왔던 최종 보고서가 우리 법무부에다 제출했다 했잖아요. 그죠? 법무부는 법을 다루는 데죠. 법. 예, 그러니까 내일은 탄 대사님이 그냥 구두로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의해 가지고 지금 현재 중국이 대한민국을 공격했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된다, 이렇게 가이드라인만 하고 얘기하는 거고, 실제 법으로 따지는 거는 법무부지. 그렇죠? 예, 법무부가 다 법을 만들어가지고 다시금 이제 국회의원들한테 쉽게 말하면 상원, 하원 의원한테 주는 게 법무부입니다. 그 다음 그 법무부 밑에 에프비아이가 있지. 그렇죠? 예, 에프비아이 국장이 실제로 수사하고 잡으러 오는 기관이 바로 에프비아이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에프비아이가 우리가 낸 서류를 다 검토할 텐데, 이번에 요 왔던 뉴샴이라는 해병대 대령은 변호사입니다. 그분이 한국에 한 사 년 있으면서 사 일오 부정선거부터 해가지고 본인이 만든 책자, 영어로 된 책자 두 권을 손으로 들고 셔츠로 찍은 사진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특파원들 보고 대한민국 가가지고 이 대한민국 부정선거를 왜 이런 거 나중에 조만간에 가서 특종하라고 영어로 쓴 보고서가 있는데, 그걸 요번에 미국의 상원, 하원 의원들의 그 보고서를 다 제출합니다. 어마어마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고서가 어디 갔냐면 디엔아이라 그래서 Director of 뭐 영어 쓰지 말고 정보국에 갔는데, 그 정보국은 구일일 테러 때문에 구일일 테러 때문에 미국에 막 육해 공군 해갖고 막 정부가 워낙 안 돼, 이 통합이 안 돼가지고 통합한다고 디엔아이라는 어마어마한 열여덟 개 기관을 통합한 조직이 있어요. 근데 그 조직에다가 요번에 부정선거 관련 모든 서류를 디엔아이 줬거든요. 우리 대한민국에 관심 있는 거는 디엔아이 밑에 세 개인데 세 개가 관심이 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어차피 미 법무부 밑기 때문에 검토 다 할 거고, 실제로 디엔아이 밑에 큰 조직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바로 씨아이에이입니다. 그렇죠? 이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에 미국 씨아이에이 요원이 나와 있지. 그렇죠? 예, 미국 씨아이에이 요원이 이 소리를 받으면 지금 노태악을 포함한 씨아이에이 요원들이 딱 검토 조사하는 게 바로 미국 씨아이에이 조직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또 하나가 저희들한테 가장 관심 있는 조직이 바로 또 하나 있습니다. 디엔아이라 해서 미 국방성 정보입니다. 그렇죠? 우리 저, 저희들이 알다시피 십이월 삼일 날, 십이월 삼일 날 스카이데일리가 연수원에 가가지고 중국 스파이 잡아간 사람이 바로 미국 국방성에 있는 디엔아이 요원들이 잡아간 겁니다. 예, 그 디엔아이가 바로 그 위에 이제 좋기 때문에 이게 정보가 가게 되면 아마 어쩌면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 얘기 안 해도 십이월 삼일 날 계엄을 통해서, 계엄을 통해서 중국 스파이 잡아간 게 아마 이번에는 밝혀질 것 같기도 합니다. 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그 십이월 삼일 계엄이니까 여러분 아시나 모르겠는데 그 부정선거 감시단이 왔을 때 여의도의 프레스센터에서 이제 네 명이 소개하고 앞으로 부정선거 어떻게 밝히겠다고 쭉 할 때 제일 먼저 한국 사람인데 손 들고 질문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프레스센터에서 그 사람이 바로 스카이데일리 허겸 기자입니다. 허겸 기자가 딱 손 들고 탄 대사한테 직접 질문했습니다. 근데 이 허겸이라는 기자는 미국 시민권 갖고 있는 미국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이니까 영어 얼마나 잘하겠어, 그렇죠? 그냥 탄 대사한테 바로 영어로 다이렉트로 혹시 저 탄 대사님 한국에서 십이월 삼일 날 계엄날 중국 스파이 잡아간 거 알고 있냐니까 어, 나 전혀 모른다. 그러니까 허겸 부장이 내가 바로 스카이데일리 기자인데 내가 그 기사를 쓴 사람이다. 근데 나 미국 시민권이다. 근데 이 나쁜 놈들이 나를 잡으려고 어? 감방 보내려고 했는데 경찰 통해서 판사님이 잘 판단해갖고 나 풀려나왔다. 그걸 이제 그 탄대한테 얘기가 미국 사람 깜짝 놀라는 거예요. 미국 시민인데 한국의 나쁜 놈들이 경찰이 잡아가가지고 깜빵에 넣으려고 그랬어? 그렇죠. 다르지, 그렇죠. 비록 이제 우리랑 같은 한국 사람이지만 그 이제 미국 시민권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탄 대사님이 아, 십이월 삼일 날 한국에 누군지 모르지만 어, 누가 와가셨구나. 근데 어저께 그 탄 대사님이 그리고 탄 대사님 여기 저 호, 호텔에 묵었어요. 제가 세 번에 걸쳐가지고 탄 대사한테 다 얘기했어요. 저는 이제 많이 아니까 십이월 삼일 날 일어난 거 배경 또 누구누구 어느 장군 막 했다고 한 세 번이나 얘기했거든요. 근데 어저께 민경욱 의원이 어디 가면서 그걸 또 물었어요. 십이월 삼일 날 어떻게 됐냐. 그러니까 탄 대사가 얘기했어요. 자기도 몰랐는데 분명히 십이월 삼일 날 무엇인가는 일어났다. 그리고 계엄군이 갈 때 우리 버스 탄 거 있지, 그죠? 그 버스도 다 보-, 봤어요. 탄 대사가. 다 보고 분명히 무언가 일어났는데 이제 영어로 얘기하죠. 그 서류는 classified, 쉽게 말하면 보안, 이급 비밀 이상 보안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일반 사람은 볼 수가 없다. 그런데 자기가 생각해도 무엇인가 그날 십이월 삼일 날 일어난 것 같아. 그걸 직접 탄 대사가 그 민경욱 의원하고 이렇게 질문하니까 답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지금 현 제가 생각할 때 어떻게 일을 이렇게 빨리빨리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저도 이제 육사 나왔고 대령까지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이 오기 전부터 이미 벌써 큰 그림을 그리고 큰 그림을 하고 한국에 와서 눈으로 확인만 다 하고 보고서 쓰는 순간, 그리고 이제 십이월 이십육일 날 전 세계다 하면서 십이월 이십육일 날 보내고 내일 아침에 새벽에 미 의회 발표하고 법무부 보내고 그 다음에 디엔아이 정보국에 보내가지고 그 중에 또 한 명이 중요한 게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그 왕후닝이라는 전 세계 부정선거 기획자, 중국 공산서, 공산당 사열, 이게 이제 갑자기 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름을 어떻게 알겠어요? 우리끼리는 그냥 웃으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 날 잡은 중국 간첩, 그놈들이 혹시 본 거 아닌가? <laughs> 예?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알겠어? 스파이 놈들이 너 불어 불어 하니까 올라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왕후닝인데, 그러니까 왕후닝은 지금 둘 다 걸려 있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떨어졌을 때도 기획자, 요번에 가짜 대통령 만들 때도 기획자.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이라든가 미 의회에서 잡아와야 되겠지, 그렇죠? 예, 이거 아주 심각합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야, 시진핑 내놔. 어? 전 세계 부정선거 기획하고 했, 금마 내놔. 어떻게 할 거야? 어마어마한 중요한 사건이. 그렇지만 우리나라 지금 조중동, 여당, 야당, 언론 한 명도 얘기 안 하지, 그렇죠? 왜 안 하겠어요? 얼마나 무섭겠어? 자기들이 오 년 동안 부정선거 붙자도 얘기 안 했는데 갑자기 뭐야 이거 부정선거 얘기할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그렇지만 무지무지하게 무서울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오 년 동안 부정선거 붙자도 하나도 없다가 갑자기 미국 사람들이 왔다 가더니 그냥 미국에서 막 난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 뭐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한 줄도 안 썼는데 붙자, 붙자로, 붙자도 안 했는데 어떻게 쓰겠어요? 말은 안 하지만 왜 모르겠어. 다 유튜브 보고 다 있을 텐데. 하여튼 어마어마한 사건이 지금 한 며칠 사이에 그 정도 되면 제가 볼 때 초안 이런 건 이미 다 같은 거예요. 그렇죠? 서류로 주는 게 이런 거지. <laughs> 초안 만들어 가지고 밑에, 음, 그 밑에 있는 변호사, 검사 얼마나 검사하겠어. 보고서 해봐야 많지도 않아요. 한 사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야 기본이. 그 삼십 페이지에 돈 시간 얼마 걸리겠어요. 그 다음에 첨부 파일 뭐 사진 보고 다 보고 나면 뭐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사 년 동안 오 년 동안 엄청 꽉 깨물고 다 조사한 내용인데 뭐 안 그렇습니까? 예, 트럼프 대통령이 오 년 동안 자기들도 다 조사 다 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걸린 게, 저도 처음에는 중국에서 만든 거, 김포공항에서 칼 타고 갔잖아, 그죠? 이름도 다 나왔어. 여덟 명 탔어, 여덟 명. 전세기를. 대한항공을 전세기를 여덟 명이 타고 갔어요. 여덟 명. 그 누가 탔어? 삼성이 돈 주고 산 거야. 그래서 삼성 사장, 삼성에 근무하는 전무하고 세 명 이름 나왔어. 그 맨에 있는 사람이 얼마 전에 죽었어. 중국 갔다 오다가. 어, 삼성 전무 부사장 이런 사람 세 명 타고 나머지는 민간인. 그 다음에 그 비행기 있잖아요. 승객 있잖아요.
아니 종이를 종이를 박스로 몇백만 장 가지고 와야 되니까 우리 앉는 의자 있죠? 그거 다 개조했다니까. 의자 다 개조해가지고 그래야 종이 싣고 가야 되니까. 그게 아리조나에 법원에 다 나와 있어 그게. 예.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들어가지고 중국 비행기인지 뭔지 모르지만 인천공항까지 가, 그때 이제 갖다 놓고 김포공항 갖다 놓고 거기서 그냥 칼로 가지고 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만든 미국의 드라이버 라이센스 운전면허증 가짜. 그거 특검이 찾아러 간다니까요. 그것만 너는 저는 이제 그래서 어? 칼 조사하고 운전면허만 조사할 줄 알았더니 no! 그게 아니라 뭘 걸렸나? 아까 얘기했던 미국 돈. 미국이 십 년 동안 부정선거에 부정선거하러 돈을 줬어. 그 돈이 어떻게 쓰니까 조사를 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도 몰랐던 이름 왕후닝이라는 중국 공산당 사열 네 번째. 이거를 지금 우리나라도 조사해야 되지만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떨어질 때도 조사해야 되니까 이게 막 어마어마한 사건이 두 개가 동시에 지금 워싱턴 디씨라는 어? 정치 도시 조그마한 도시에서 이 사건이 그냥 제가 볼 때는 막 번개불에 콩콩 먹듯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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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궁금한 게 있으십니까? <laughs> 하여튼 좌우지간 근데 이분들이 제가 봐도 어떻게 빨리빨리 일할 수 있을까? 법무부, 그 다음에 정보국, 국회, 국회 오늘 내일 아침 새벽 발표하고 나면 빨리빨리 하고 나면 바로 트럼프 대통령한테 보고서 써가지고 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트럼프 대통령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가만히 있다 보면 그냥 보고서가 법무부 갖고 오지. 에프비아이, 그 다음에 여기 조사하면 씨아이에이 이런 보고서가 트럼프 대통령 책상 앞에 딱 앉으면 대통령이 보고 그냥 사인하면 그냥 가는 겁니다. 그렇죠? 저희들이 생각할 때 뭐 크리스마스 제가 볼 때 오래 안 갑니다. 갈 수가 없어. 그냥 보고서 간단한 거 와가지고 부정선거 맞나 안 맞나? 그럼 뭐 yes no 싸움인데 yes입니다. 그래? 그러면 법에 따라 가지고 몇 조 몇 항에 따라 가지고 그, 그럼 뭐 그냥 가는 거지 뭐. 근데 그만큼 미국 사람들이 부정선거를 오 년 동안 공부하고 서류도 만들고 다 만든 상태에서 어쩌면 하나님이 도우셔가지고 유월 삼일 날 딱 하나님이 딱 자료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가짜 대통령 딱 기다렸다가 탁 차보니까 그냥 모든 보고서 그냥 딱 집어넣기만 하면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참 위대하신데 좌우지가 다시 한번 얘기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오 년 동안 어금니 꽉 깨물고 조사했던 모든 보고서에 육삼 대선 가짜 대통령이 나온 것만 십 일 정도, 십이 일 있다 갔는데 딱 보고 보고서 써가지고 그냥 끼워 넣으니까 양쪽으로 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좌우지간 제가 <laughs> 또 빼먹는지 모르겠는데 궁금한 거 많이 아셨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고 내일 아침 유월 삼, 내일 아침 새벽 세 시에 상하원 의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가지고 그분들 결심하는데 우리 그래도 한국에 태어난 우리 탄 대사님이 법적으로 잘 설명해가지고 미국의 상하원 국회의원들만 설득을 하면 그냥 이 가짜 대통령 곧 무너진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그때가 또 우리 열심히 싸우면 됩니다. 감사합니다.